자, 우리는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이 원한다. 그럼 가지다는 have 동사 쓰고 원하다는 want 동사 쓰면 되겠지? 자, 더 많이, 그러니까 the more. The 플러스 비교급 당연히 먼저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 쓰면 되겠죠? 이렇게. The more we have, the more we want. 자, 바다 아래로 더 깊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차가워진다. 그러니까 어, 더 깊이, the deeper, 그 다음에 the colder. 자, 우리가 내려간다라는 쓰니까 we 어, go down the sea, the colder. 자, 뭐뭐 차가워진다 라는 동사, 여기를 이제 become 동사를 써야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the deeper we go down the sea. 자, 바다 아래로 내려가다 go down the sea. The colder. 그 다음 이렇게 날씨나 온도를 나타내는 주어가 뭐였어요? it이죠, it. 어, 그래서 이런 거 허주어라 그러지, 허주어. 자, 더 많이 티비를 아이들이 보면 볼수록 학교 갈 나이쯤엔 아이들은 더 제멋대로 되어버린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they가 들어가 있어요. 앞에 kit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아이들을 반복하지 말고 대명사로 이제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버릇없이 되어진다. 음, 그러니까 unruly. 비교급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어요? 앞에다가 more를 붙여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they are by school age. 자, 나무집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것을 짓는 것은 더 많은 노동시간을 요구한다. 자, 그것을 일단 여기 앞에부터 보자. 자, 나무집이 높다. 어, 그러니까 나무집이 높다라는 표현은 원래 이제 비동사 들어가야 되는 표현이겠죠. Is high, the tree house. 어. 그러니까 the higher 비교급으로 써줘야겠죠. 그 다음에 자, 요구한다가 동사, 더 많은 노동시간이 목적어, 어, 그것을 짓는 것이 주어가 되죠. 그럼 그것을 짓는 것, 이것도 자체도 또 동사 목적어로 나뉘지. 그러니까 to부정사 쓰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자, 더 많은 노동시간, 여기에 비교급이 붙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the more labor hours. 음. 그 다음에 주어를 써야 되는데 주어가 이렇게 그것을 짓는 것 이렇게 하니까 가주어 진주어 쓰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그것을 짓다. To build it. 자, 근데 will을 써야 된다요. will은 미래 시제를 어디다 써야 될까? 여기다 써야 될까? 여기다 써야 될까요? 어, 여기에는 이쪽이 주절이기 때문에 종속절에는 미래 시제를 안 쓰죠. 이렇게 부사, 이게 as 부사절이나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들어가서 requires가 아니라 will require. 자, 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더 너그러운 조건이 북한에 제안되었다. 어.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 아니에요. 그냥 자, 제안되었다. 자, 제안하다 offer, 그러니까 수동태로 나타내주면 되겠죠? 자, 더 너그러운 조건, the more generous terms were offered. 자, 너가 하는 문제가 더 엄청나면 엄청날수록 그것은 너의 비전을 더 명확히 해준다. 음. 자, 사용되는 거 that face 여덟 단어. 자, profound 엄청난, 심오한, 엄청난 여기고요. 자, 마주하는 문제가 더 엄청나다. 비동사 들어가야 되는 표현이겠죠. 그러니까 is profound, 근데 더 엄청나다. More profound, is more profound. 근데 비교급이니까 앞쪽으로 가야지. 그 다음에 문제, 문제가 주어가 되죠. 음. 그 다음에 너가 마주하는 문제, 마주하다가 동사, 너가가 주어. 자, 그러면 여기도 또 that절을 써줘야 된다는 얘기지. that을 썼네요. 자, 그러면은 비교급부터 먼저 써야 되니까 the more profound. 음. 그 다음에 이제 주어 쓰면 되겠죠. 그 문제 the challenge. 자, 그리고 나서는 너가 마주하는 이라는 이 명사를 꾸미는 표현을 써야지. 근데 원래, 그러니까 너가 마주하다는 원래 that you face. 그 다음에 이제 비동사 are, 음, challenge의 비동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that face를 쓰래요. 그러니까 you face가 아니라 that face you 이렇게 써야지. 왜? 이 face 동사는 주어랑 목적어를 자리 바꿈을 하는 경우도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face you, 너를 마주하다는 마주하다는 서로 바라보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너를 마주하다는 너가 마주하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어이, 아홉 단어다. 여기에서 생략 가능한 단어가 하나가 있어요. 뭘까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에서는 비동사를 생략 가능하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are를 생략하면 됩니다. 자, 유사에서는 너가 그것에서 더 많이 발버둥 치면 발버둥 칠수록 너는 더 빨리 가라앉는다. 자, 발버둥 치다 struggle이라는 단어를 줬고요. 자, 그러니까 struggle mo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것에서는 어, in it 요거 음. 자, 뭐 동사 주어 그 다음에 주절 쪽에서는 가라앉다. 어, will sink. 미래 시제는 미래 시제는 앞, 이 앞쪽에 as절 쪽에서는 쓸 수가 없고, 그러니까 앞쪽 the 플러스에서는 the 플러스 비교급에서는 쓸 수 없고 뒤로 가야겠죠. 그 다음에 sink 가라앉다, faster 음, 더 빨리. 자, 그러면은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e faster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자, 더 많은 사람을 너가 너의 대의 명분에 끌어당기면 당길수록 긍정적 결과를 성취하는 가능성은 더 있을 법하다. 자, 있을 법하다, likely라는 표현을 쓴대요. 그러면 있을 법하다니까 또 동사로, 이 형용사를 동사로 바꿔야 되니까 또 비동사 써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가능성이 더 있을 법하다. The chance 어, are more likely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긍정적인 결과를 성취하는 가능성. 성취하다 동사, 긍정적 결과가 목적어. 그럼 이거는 achieve a positive result 쓰면 되겠네요. 음. 자, 그러면 써봅시다. 자, 그런데 어, more likely가 앞쪽으로 가져와야겠죠? The 플러스 비교급 구분이니까 the more likely. 음. 그 다음에 the chance 주어, 가능성을 꾸며주는 표현이 나오죠? Achieving a positive result. 그 다음에 비동사 are. 이렇게 쓰면 되는데, 자, 조건이 보니까 are the chance 이렇게 쓰라 그랬죠? 그리고 또 of도 써야 돼요. 자, 일단 of부터 생각해 봅시다. of가 어디 들어갈까요? 네, 바로 여기에 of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고요. Of achieving chance. 어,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of가 들어가면서 이게 뭐가 되냐면 동격의 of가 됩니다.
음. 그래서 the chance of 뭐, 어, 뭐뭐 하는 가능성, of ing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되는 거 있었죠? 그 다음에 are가 chance 앞으로 오래요. 그러니까 여기다 쓰, are를 쓰지 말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되면 are가 동사고 chance가 주어인데 이거가 뭐예요? 어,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에서는 이렇게 도치를 이룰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최근에 의학 연구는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이 더 기쁘게 느끼면 느낄수록, 그러니까 기쁘게 느끼다, feel happy 라는 표현 쓰면 되겠네요. 자, 심장병에 덜 걸리기 쉽다. 자, be likely to, 뭐뭐 하기 쉽다, develop 병. 그러니까 심장병에 걸리다는 develop heart disease. 이런 develop 다음에 병이 나오면 개발하다가 아니라 병에 걸리다라고 해석합니다. 자, 그러면은 덜이니까 less라는 표현이 나와야죠. 어. 자, 그러면 써봅시다. 그럼 사람, one이 여기서 사람이라는 표현으로 사용됐네요. 음. 자, 그 다음에 또, 어, 이제 less, 덜이라는 단어가 less라 그랬는데, be likely to에서 be likely to라는 표현이 들어가면은, 어, 이 비교급이 얘가 비교급으로 가야 돼요. 음, 그렇게 많이 쓰기 때문에 요건 좀 외워둬야 됩니다. 어, 그러면은 the less likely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는 이제 주어 동사 시작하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사람들이 심장병에 덜 걸리다, they로 나타내면 되겠다. 여기에서 보면 앞쪽에서는 one 단수로 받았는데 뒤에서는 또 they로 받아주고 있죠. 예, 종종 이렇게 또 쓰기도 합니다. 어, 근데 문법적으로 갈 때는 꼭 이제 he or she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건 영작이니까 they, 그 다음에 likely는 앞쪽에 있었죠. 그러니까 be동사만 쓰면 되고 be likely to에서 be만 쓰고 they are to develop heart disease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더 많은 재생자원을 우리가 개발하면 개발할수록 우리는 화석연료 에너지 시장의 불안정에 덜 영향받는다. 음. 자, 그러면 우리는 영향받다가 be subject to예요. 그러니까 덜이니까 또 less 써야겠죠? 어. 자, 그래서 여기서 이 subject가 형용사. 그래서 여기에 비교급이 붙는 거고요. 앞쪽에서 했었던 be likely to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고, 어, 그러면은 여기 이제 써봅시다. 그러면 the less subject we are to the instability. 그래서 여기에서 이 to는 전, to부정사 to가 아니라 전치사로 사용됐어요. 자, 생각이 생생하고 분명할수록 그리고 너가 그것에 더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어, 그러니까 그것은 더 강해진다. 어, 너의 생각이 인생에서의 너의 성취를 이끌 수 있다. 음. 자, 그럼 돌아가다는 come back이라는 표현. 그 다음에 더 많이라니까 the more 사용해주면 되겠죠? 어, 그러니까 그리고 있으니까 and the more you come back 그것에 to it. 음. 그래서 여기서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 앞쪽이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에 이쪽 the stronger it becomes 이쪽 이제 주절이고, 그러니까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 좀 길었죠. 자, 등록한 기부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백혈병에 시달리는 그 다음 멋진 작은 소녀가 그 끔찍한 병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이 더 있음직하다. 어, 그러니까 자, 여기에서 자, 백혈병에 시달리는 그 다음 멋진 소녀가 그 끔찍한 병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이 지금 여기에 표현이 나와 있어요. 어, 그러면 더 있음직하다라는 표현만 하면 되겠죠? 자, likely. likely의 비교급이 붙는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일단 the more likely 이렇게 쓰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있음직하다가 이제 비동사 들어가는 거고 여기가 주어였는데 주어가 이렇게 길었어요. 그러니까 뭘 썼다는 얘기가 되겠어? 근데 뒤로 보내져 있어. 주어가 바로 앞에 안 붙고 여기 마침표로 끝났잖아. 어, 가주어 진주어를 썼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the more likely it is. 그 다음 여기에는 이제 that을 써줘도 되고 생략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그것의 그러니까 뇌의 가장 기본적인 작용에서 뇌는 생명체의 최고의 이득을 성취하기 위한 도구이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을. 자, 생명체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러니까 더 진화하면 할수록 뇌는 더 복잡해지고 그것이 추구하는 전략도 더 복잡해진다. 자, 복, 자, 복잡한이라는 단어가 어, sophisticated 라는 단어를 쓴대요. 음, 그럼 복잡, 형용사니까 또 여기도 비동사를 써야겠죠? 그럼 전략이 주어고 그것이 추구하는 전략, 어, 동사, 주어. 주어 있으니까 이 표현도 that절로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자, the more sophisticated. 자, 여기 여기서부터 써봅시다. 그 다음에 전략.
그 다음에 추구와 생명체가 추구하는 that절 쓴다 그랬죠? 자, organism을 받아주니까 it으로 단수로 써야 되고요. 이렇게 음. 만 쓰면 되느냐? 그거는 아니에요. 구조를 봅시다. 자, 생명체가 더 높으면 높을수록 어, 뇌는 더 복잡해집니다. 여기 나왔죠? 어, 그래서 얘는 여기서부터 주절이에요. 그럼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 두 개가 나오니까 여기에 and를 넣어줘야 됩니다. 자, 누가 힙합 music을 좋아하던지 간에 나의 파티에 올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자, 나의 파티에 올 수 있다. 올 수 있다. Can come. 그 다음에 나의 파티, to my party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 자, 그러면은 whoever likes 자, hip hop music can come to my party. 그래서 여기서는 이 복합관계사절이 복합관계사절이 주어, 즉 명사적인 용법으로 사용이 된 겁니다. 자, 누가 힙합 music을 좋아하던지 간에 우리는 그것을 우리 파티에서 연주할 어떤 계획도 없다. 자, 계획을 가지다 have any plan. 어, 음. 그러니까 부정이니까 don't have any plan. 그 다음에 우리는 그 다음에 없다가 동사. 계획, 어떤 계획도 없다. 어. 그것을 우리 파티에서 연주할, 연주하다가 동사, 그것을이 목적어. 그러니까 뭐뭐 할이니까 to부정사로 나타내야겠죠? 우리 파티에서 in our party. 자, 그러면 누가 힙합 music을 좋아하던지 간에 whoever likes hip hop music. 자, 콤마 찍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나간 거고 we don't have any plan to play it in our party. 그래서 여기에서는 앞에서는 주어로, 즉 명사적 용법으로 사용됐는데 여기서는 부사적 용법으로 사용됐습니다. 자, 나의 선생님은 나를 격려해 주십니다. 우리가 실수할 때는 언제나, 뭐뭐 할 때는 언제나 whenever 표현 사용하면 되죠. 그러니까 whenever make mistake. make 더하기 명사, 명사 하다, 그죠? We make mistakes. 자, 그것이 얼마나 초라하던지 간에 얼마나니까 이제 however 다음에 형용사 however humble. 자, 집과 같은 장소는 없다. 있다 없다니까 존재구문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however가 붙는 표현은 무조건 앞, 의문사가 붙어 있는 표현은 무조건 앞, 맨 앞으로 가야 되니까 however humble. 음. 그 다음에 형용사니까 또 비동사 들어가야겠죠. 동사로 만들려면. 그러니까 however humble it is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뭐뭐와 같은 장소 없다. 아, 집과 같은, 그러니까 like home 쓰면 되겠고, 그래서 there is no place like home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no를 명사를 부정하기 위해서 앞에다 붙여서 어, 부정문을 만들었습니다. 자, 무슨 변명을 그가 하든 나는 믿지 않을 것이다. 음, 그러면은 자, 무슨이니까 what을 써줘야겠죠? 그 다음 변명을 하다, make an excuse. 근데 복수로 썼고요. 자, 그러면은 whatever excuse 그 다음에 he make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 그래서 여기는 이 whatever절이 앞에 나와 있지만 believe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로 쓰였습니다. 자, 그 게임은 매우 흥미로울 것이다. 어떤 쪽이 이기던지, 그러면 어떤 이니까 which죠? 그러니까 어떤 쪽, which side, that wins. 자, 어떻게 하든지 나는 수학을 할 수 없다. 자, 이거는 숙어 한번 외우라고 내어놓은 거고요. No matter what 하면은 어떻게 하든지 라는 표현이에요. 어. 그래서 no matter what, I can't do math.